엘리베이터 기계실입니다. 오늘은 엘리베이터 브레이크 동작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번에 엘리베이터는 크게 두 가지 동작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먼저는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 동작을 합니다. 그리고 문이 열리고 닫히는 동작을 하지요. 그래서 엘리베이터가 첫 번째로 위에서 아래로 움직이는 동작을 할 때는 앞에 보이시는 이 권상기에 있는 권상기가 이 모터를 작동시켜서 회전을 시켜서 엘리베이터를 위아래로 움직이게 만들어 줍니다. 그런데 엘리베이터가 움직이는 것 못지않게 엘리베이터를 멈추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 브레이크 동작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시는 이게 브레이크를 동작시켜주는 장치입니다. 이 브레이크를 동작시켜주는 이 장치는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이 두 개가 이 선을 통해서 이 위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이 두 개의 선이 쭉 오죠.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결된 선이 반대편 쪽에 파란색과 흰색 선을 통해서 이 선을 통해서 이 관으로 들어가죠. 이 관을 타고 쭉 내려와서 이 바닥을 타고 이쪽 앞쪽에 있는 제어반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제어반에 있는 이 밑부분을 통해서 올라와서 여기 파란색과 흰색 선으로 여기에 꽂히게 되죠. 그리고 반대편에 빨간색과 검정색 선을 통해서 쭉 위로 올라가서요. 이쪽으로 연결돼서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으로 브레이크 컨트롤러 쪽 이 빨간색, 검정색 잭으로 꽂혀지게 됩니다. 이 브레이크 컨트롤러가 작동이 돼야, 동작이 돼야지만이 이 잭을 통해서 브레이크 쪽으로 디씨 백 볼트 정도의 전압이 공급이 되는데요. 지금 현재는 꺼져 있죠. 그렇다면 이 상태에서 이 브레이크 쪽에 전기가 공급되기 위해서는 이 반대편 쪽에 잭을 통해서 전기가 이백이십 볼트 정도의 전기가 공급되는데요. 지금 L과 N 단자가 있고 이 두 가닥 선이 연결되어 있죠. 이 두 가닥 선은 이쪽에 있는 비알케이 아랫부분에 있는 단자 이 두 단자에 꽂혀져 있고요. 다시 이 브레이크 비알케이 magnetic이 동작을 하게 되면 이쪽 위에 있는 단자 두 개가 연결이 되면서 다시 이쪽 엠씨피 단자 이 아래쪽 부분이 두 군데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엠씨피 magnetic이 동작을 하면 위에 있는 이쪽 두 군데에 있는 이백이십 볼트의 전기가 공급되게 되, 되면서 이 브레이크 컨트롤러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시 말해서 이 브레이크 컨트롤러가 동작되기 위해서는 먼저는 이쪽 L과 N 잭에 이백이십 볼트 전압이 공급이 되어야 되고요. 이 브레이크 컨트롤러가 동작되기 위해서는 비알케이 magnetic이 동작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엠씨 원 magnetic이 동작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엠씨피 magnetic이 동작이 되면 이쪽 이백이십 볼트 전기가 브레이크 컨트롤러 쪽으로 이백이십이 공급되면서 이 반대편에 디씨 백 볼트 전압이 공급되면서 브레이크가 동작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브레이크 컨트롤러에 전기가 공급돼야지만이 동작하는 것과 같이 여기 있는 엠씨 원 magnetic 스위치와 엠씨피 magnetic 스위치와 비알케이 magnetic 스위치도 마찬가지로 전기가 공급돼야지만이 동작을 하겠죠. 그래서 이 비알케이 magnetic 스위치와 엠씨피 magnetic 스위치, 엠씨 원 magnetic 스위치의 전기가 어디 어떤 라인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엠씨 원 magnetic 스위치에 에이 원과 에이 투 단자에 이백이십 볼트가 꽂혀지게 되고요. 전압이 공급돼야지만 이 동작이 되고요. 엠씨피도 마찬가지고 비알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엠씨 원 마그네틱의 에이 투 단자는 어떻게 연결되어 있냐? 이 라인을 쭉 따라서 와서요. 먼저는 엠씨피 마그네틱의 에이 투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다시 비알케이에 있는 에이 투 단자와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파란색 선을 따라서 쭉 올라와서요. 이쪽으로 와서 여기 있는, 어, 제어 보드에 밑에 있는 잭에 오른쪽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잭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엠씨 원 마그네틱의 에이 원 단자는 쭉 내려와서 이쪽 엠씨피 단자, 엔오 단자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엔오 단자는 반대편으로 쭉 와서 이쪽으로 내려와서 이쪽 단자대, 단자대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자대에 있는 위에 또 단자를 통해서 여기 있는 차단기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이 차단기 위쪽을 통해서 쭉 올라가서 이쪽을 통해서 이쪽 차단기에, 주전원 차단기에 알, 알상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엠씨피 마그네틱 스위치의 에이 원은 여기 주황색 선을 따라서 쭉 가서 이쪽 제어보드에 세 번째, 왼쪽에서 세 번째 단자에 꽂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알케이 마그네틱의 에이 원은 이 주황색 선을 또 따라서 주황색 선을 따라서 여기 엠씨 원 마그네틱에 이 보조 접점이 윗부분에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 보조 접점 위쪽을 따라서 파란색 선을 쭉 따라 가지고 쭉 와서요. 이쪽에 제어보드 왼쪽 편, 왼쪽에서부터 네 번째 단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브레이크가 동작이 되기 위해서는 이 브레이크 컨트롤러가 동작이 돼야 되겠고요. 브레이크 컨트롤러가 동작이 돼야지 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잭을 통해서 전기가 공급이 돼야 됩니다. 전기가 공급이 돼야 되는데, 요것이 브레이크 컨트롤러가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비알케이 magnetic이 동작이 돼야 되고요. 이 비알케이 magnetic이 동작되려면 엠씨 원 magnetic이 동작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 엠씨 원 magnetic이 동작이 되기 위해서는 엠씨피 magnetic이 동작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위에 있는 이백이십 볼트 전기가 브레이크 컨트롤러에 공급이 되고, 그리고 디씨 백 볼트 정도의 전기가 만들어져서 브레이크 쪽을, 브레이크 쪽으로 전기가 공급되면서 브레이크가 동작되게 됩니다.